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를 바라보고 그 은총을 경험하여 저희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체험하며 그 전율로 인해서 너무나도 거룩하게 기쁘고 또한 한편으로 두려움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룩한 두려움을 우리의 믿음의 에너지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거룩한 두려움이 우리 행동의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이 거룩한 두려움으로 인하여 저희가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사람으로 믿음으로 이 세상을 이겨 살아가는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십시오. 무한히 작고 연약하여 감히 이 세상에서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겠다고 여기는 우리에게 찾아와 주셔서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아라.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의 후손이 번성할 것이며 너의 나라가 강대할 것이라고 말씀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창세기 15장 1절에서 6절까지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같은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 뒤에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이다. 네가 받을 보상이 매우 크다. 아브라함이 여쭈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자식이 아직 없습니다. 저의 재산을 상속받을 자식이라고는 다마스쿠스 녀석 엘리에셀 뿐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셨으니 이제 저의 집에 있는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드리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이 아이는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라. 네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그리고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아멘.
낙타가 쓰러지는 것은 등 위에 있는 짐 때문이 아니랍니다. 낙타가 쓰러지는 것은 등 위에 있는 많은 짐 때문에 쓰러지는 것이 아니라 그 많은 짐 위에 올려놓은 마지막 하나의 짐 때문에 쓰러진다고 합니다. 그 하나의 짐 때문에 낙타가 무너지고 또 낙타가 무너지는 것처럼 우리를 어렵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도 하나의 작은 문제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 해결이 되었고 다 갖추고 있고 모든 것이 있는데 단 한 가지가 없기 때문에 불행한 경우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아브라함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삶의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어요. 또 최근에 있었던 모든 문제들 가운데 정말 은혜로 그 문제가 다 축복으로 변했습니다. 첫째는 무엇입니까? 롯과의 갈등입니다. 갈대 우르를 함께 떠나온 사촌 롯과 갈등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주셔서 아브라함이 롯에게 그러지 않습니까? 너의 양떼가 많고 우리의 양떼가 많으니 축복 때문에 일어난 문제니까 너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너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그렇게 제안을 하자 사촌 조카 롯이 그럼 삼촌 좋은 땅을 가지세요, <laughs> 이런 게 아니고 자기가 눈에 보기 좋은 땅으로 선택해 갑니다. 그것이 이제 소돔 쪽의 땅이었습니다. 그리고 척박한 땅에 서 있는 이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내가 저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너의 후손이 많게 될 것이다. 그래서 롯과의 갈등이 해결이 되고 또 선한 마음으로 손해를 보지만, 물질적 손해를 보지만 그 갈등을 해결했더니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척박한 땅이지만 행복했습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두 번째로는 롯이 네 왕과 다섯 왕의 싸움에서 사로잡혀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소돔에 있던 롯이 소돔 왕이 패배하자 소돔 왕을 이긴 왕이 그 롯을 사로잡아 갔어요. 그 소식을 듣고 이 아브라함이 집에서 길리운 318명의 군사를 이끌고 쫓아갑니다. 밤새 쫓아가가지고 그 연합군 속에 있는 롯을 구해가지고 옵니다. 이건 정말 기적과 같은 일입니다. 그렇게 기습해가지고 위대한 성공을, 승리를 거머쥐었어요.
그 롯을 구해준 것입니다. 그러니 이 아브라함이 어찌 행복하지 않을 수가 있단 말입니까? 그런데 게다가 소돔 왕이 패배해서 잡혀간 롯을 구원해가지고 왔는데 오다가 영적 제사장 멜기세덱을 만났어요. 그 멜기세덱이 이 아브라함을 축복해 주었습니다. 관계의 갈등도 해결이 되고 사로잡혀갔던 문제도 해결되고 또 이렇게 보이는 세계만이 아니라 영적인 축복까지 받았으니까 이 아브라함이 어떻게 행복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아브라함을 부러워하고 정말 저 아브라함은 어떻게 저렇게 복을 많이 받았어? 와, 진짜 너무너무 좋겠다. 너무너무 행복하겠다. 그러는데 <laughs> 아브라함은 정작 행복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많은 것 때문이 아니라 단 한 가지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이 바로 아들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들 이퀄 상속자인데 상속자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아주 그냥 나는 행복하지 못합니다 이렇게 푸념하는데, 우리 한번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쭉 같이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일들이 일어난 뒤에 주님께서 환상 가운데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는 너의 방패다. 내가 받을 보상이 매우 크다. 아브라함이 여쭈었다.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을 주시렵니까? 저에게는 자식이 아직 없습니다. 저는 재산을 상속받을 자식이라고는 다마스쿠스 녀석 엘리에셀 뿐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자식을 주지 않으셨으니 이제 저의 집에 있는 이 종이 저의 상속자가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그 아이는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날 아들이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주님께서 아브라함을 데리고 바깥으로 나가서 말씀하셨다. 하늘을 쳐다보아라. 네가 셀 수 있거든 저 별들을 세어보아라. 그리고는 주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다. 너의 자손이 저 별처럼 많아질 것이다. 모든 것이 갖춰져 있지만 단 한 가지 상속자가 없어서 너무 불행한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엘리에셀인 너의 상속자가 아니다. 그 종이, 그 아이가 너의 상속자가 될 수 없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심적으로 의지했던, 사회법적으로 의지했던 그것마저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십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 마음이 얼마나 고독하고 힘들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을 데리고 나가서 하늘의 별들을 바라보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의 몸에서 태어난 아이가 너의 상속자가 될 것이다. 지금 뭐 나이가 90이 넘었어요. 예. 예. 그리고 그 아이의 후손들이 저 하늘의 별보다 더 많아질 것이다. 그러니 너무 불행해하지 마라. 그 단 한 가지 없는 것 때문에 너무 아파하지 마라. 너에게 반드시 그 한 가지도 때가 되면 이루어지게 될 것이다. 그리고는 6절 말씀하시는데 이 6절은 여러 가지 면에서 대단히 중요하죠. 신학적인 면에서, 신앙적인 면에서 대단히 중요한 말씀인데 이 말씀의 정확한 뜻을 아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 한번 6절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아멘. 이렇게 한번 밑줄을 그어보세요. 믿으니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첫째, 이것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런 믿음은, 믿으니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해서 그런 믿음은 믿어주셨다. 그런 믿음을 믿어주셨다. 두 번째로는 그런 믿음을 의롭게 여기셨다. 의롭게 만들어 주셨다. 그러면 여기서의 아브라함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결과적으로 믿음이 자라난다 하는 것을 본문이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가 15장 6절 말씀을 조금 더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키에르케고르의 공포와 전율에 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키에르케고르는 죽음에 이르는 병 뭐 이런 위대한 작품들을 쓴 철학가인데 덴마크 사람이죠. 그는 마틴 루터보다 더 강력한 교회 개혁자라고 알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48세 이른 나이에 생을 마감했을 적에 많은 사람들이 가가지고 교회의 장례를 치르지 못하게 했어요. 왜냐하면 너무나도 그 시대의 덴마크 교회를 비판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결과적으로 보면 키에르케고르가 주장하고 싶었던 것은 뭐냐면 하나님을 대신한 사람들의 교회는 개혁돼야 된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 되셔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가 믿음을 정의한 책이 바로 이 공포와 전율, 두려움과 전율이라는 책인데, 이 창세기 22장에서 이삭을 제물로 드리는 그 모리아 사건을 재해석하면서 믿음이 뭐냐 하는 것을 이 키에르케고르가 정의한 것입니다. 그것이 곧 무엇인가, 믿음이 무엇인가. 창세기 22장 모리아 사건을 유대인들은 아케다의 사건으로 부르는데, 아브라함이 이 이삭을 데리고 올라가 가지고 제물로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이렇게 재해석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칼을 들고 아들 이삭을 딱 죽이려고 하면서 뭐라고 했겠어요? 여러분이나 뭐라고 했겠어요? 미안하다 아들아, 내가 어쩔 수 없이 너를 죽여야 되는데 이건 하나님의 명령이니 너가 좀 이해해주라, 이렇게 했을까요? <laughs> 뭐 그럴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근데 이 키에르케고르는 뭐라고 말하냐면은, 재해석을 하냐면은, 칼을 들어가지고 이삭을 향해서 칼을 들어서 내리치면서 아브라함이 뭐라고 말하냐면, 이 어리석은 녀석아, 너는 아직도 내가 너의 아버지라고 생각하네. 너가 만일 나를 아버지로 생각한다면 너는 정말 어리석은 녀석이다. 이렇게 표현했다는 거예요. 그러자 아들 이삭은 뭐라고 했겠습니까? 아버지, 하나님의 뜻이라면 저를 죽여 주시옵소서. 내가 온전히 죽겠습니다. 뭐 그럴 수도 있겠었겠지만 이 키에르케고르의 해석은 뭐냐면, 칼을 들고 자기를 죽이려는 그 아버지를 바라보면서, 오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기십시오. 이 땅에서 나의 아버지는 없습니다. 이 땅에서 나의 아버지는 없습니다.
그렇게 너는 나를 아버지라고 여기지 마라. 또 이삭은 그 칼을 든 아브라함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게 나의 인간적 아버지라면 나를 칼로 죽이겠는가? 아버지가 나를 버렸구나. 그러면서 하늘의 하나님께, 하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랬을 적에 두려움이, 공포가 그들의 마음을 지배했는데, 아브라함 마음 가운데 있는 두려움은 무엇인가? 이삭의 마음 가운데 있는 두려움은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이삭의 마음 가운데 있는 두려움은 칼을 든 아버지를 본 두려움이 아니라 그 위에 있는 하나님을 보는 두려움. 칼을 들어서 자기의 육신의 아버지가 자신을 죽이려고 하는데 오직 그 칼의 권세를 막아주고 그 칼의 권세를 바르게 해줄 분은 그 위에 계신 하나님 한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을 바라보는 그 두려움, 그 두려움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두려움은 무엇인가? 칼 밑에 있는 아들 이삭을 죽어야 한다는 두려움이 아니라 자기가 칼을 들고 그 이삭을 치려고 하는데 그 이삭을 만나주시는 하나님을 보면서 두려움을 갖는 거죠. 그럼 믿음이 뭐냐 말이에요. 이론적 믿음 말고 실존적 믿음이 뭐냐? 행동하는 믿음이 뭐냐? 우리는 항상 이런 윤리적 딜레마에 빠져 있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단독자로 살아가는 삶에는 반드시 상황적 딜레마에 빠지게 되어 있어요. 이 아브라함의 딜레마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서의 단독자로서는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돼. 아버지라는 본편적 윤리적 입장에서는, 상황적 입장에서는 아들을 죽이는 그런 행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윤리적으로는 죽이는 것이고 신앙적으로는 바치는 거예요. 이 갈등이 항상 있는 거예요.
이 죽이는 것은, 윤리적인 것은 그 갈등의 중심에는 자기가 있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에 바치는 것의 중심에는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이 비윤리적이냐 이렇게 생각하는 것 자체가 인간적이고 인본적이고 자기중심적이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인간의 한계는 죽음이 끝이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한계가 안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죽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것은 아브라함의 모순이지 하나님의 모순이 아니라는 거예요. 믿음이 뭐냐? 라틴어로 credo, credo, 꼬레하고 도의 합성어인데, 꼬레는 중심, 심장, 도는 위탁하다, 맡기다, 주어버리다. 믿음이 뭐냐? 믿음이 내 중심을 하나님께 주어버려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믿음이다. 윤리적인 입장, 상황적인 입장에서 진리를 바라보고 예수를 바라보고 기독교를 바라보면 항상 갈등이 있고 모순이 있지만, 여러분, 진리의 입장에서 상황을 보면 모순이 없어요. 갈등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삭을 죽음 가운데서 돌려줄 것을 결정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이 아브라함은 그런 상황이 모순이고 그것이 비윤리적이라고 주변 사람들은 말할 수 있지만, 진리이신 하나님은, 죽음을 넘어서 계신 초월자이신 하나님, 절대자이신 하나님은 그렇게 모순과 갈등으로 행하지 아니하신다. 항상 참되고 의로우시고 완전하게 행하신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모순이지 하나님의 모순이 아니에요. 상황의 모순이지 진리의 모순이 아니에요. 그러면 상황의 모순을 가지고 진리를 따를 것인가? 진리를 가지고 상황의 모순을 해결할 것인가? 당신의 중심을 어디다 둘 것인가? 당신의 중심을 하나님께 던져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당신의 중심을 하나님께 주어버리기를 축복합니다. 진리에 서서 상황을 해결하십시오.
자, 그럼 다시 한번 우리 창세기 15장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 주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여기서 아브라함이 주님을 믿으니에서 믿음에다 딱 줄을 긋죠. 뭘 믿겠다는 것입니까? 아들을 주시겠다는 것을 믿겠다는 건데, 여러분, 이 사건 이전에도 그렇고 이 사건 이후에도 그렇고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제대로 못 믿었어요. 요 하나의 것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에 관한 문제에 관해서. 그래서 이 사건 이후에도 어떻게 합니까? 하갈을 취해가지고 이스마엘을 낳잖아요. 근데 어떻게 그 믿음이 의가 되겠습니까? 근데 그 믿음을 어떻게 완전하다고 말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게 이제 문법적 용법인데 와우 계속적 용법이라고 해가지고 믿으니의 의미가 뭐냐면 믿는 것이 지속되는 상태를 말해요. 믿는 것이 지속된다. 그러니까 그렇게 믿음을 갖고 있다가 또 믿음에서 반하는 행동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건은 그렇게 일어났지만 제대로 된 사건도 있고 잘못된 사건도 있고 제대로 된 상황도 있고 잘못된 상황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하나님께 자기의 마음을 드렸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났다. 여러분, 단 하나의 사건으로, 단 하나의 순간으로 인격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한 문장으로, 한 장면으로 그 사람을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 나무는 열매를 보아야 안다 그랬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해서 중요한 거는 여기셨다. 하샤브, 하샤브라고 해요. 하샤브. 히브리 말로 하샤브. 여기다. 실제로는 그렇지 않지만 그렇게 된 것으로 간주하다. 하나님이 그런 믿음을, 그의 그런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 하나님이 그런 연약한 믿음을 완전한 믿음으로 이루어 가시기로 결정하셨다.
당신의 삶에 지금 어려움이 있습니까? 많은 것이 해결됐지만 단 한 가지 문제 때문에 괴로움이 있습니까? 당신의 그런 괴로움을 하나님께 맡기시길 축복합니다. 그 괴로움을 하나님께 맡길 때 당신의 심장도 함께 맡겨주세요. 하나님, 나는 이 상황을 해결하지 못하지만 이 상황을 하나님께 맡겨드립니다 할 때 당신의 중심도 맡겨주세요. 그러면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그 연약한 믿음, 그 갈등과 모순의 상황을 겪고 있는 당신을 온전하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상황을 믿지 마세요. 당신의 윤리적 판단을 따르지 마세요. 당신은 어느 때는 올바르게 행동할 것이고, 죄송하지만 어느 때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습니까? 당신 자신에게 진실하세요. 그리고 당신을 책임져 줄 수 있는 하나님께 맡기세요. 그분이 당신을 의로운 자로 완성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영혼의 구주이시며 우리를 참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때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둠이 사라지고 우리 안에 있는 모순과 갈등이 작아지는 것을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각과 현실에 의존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이 때로는 넘어지고 미끄러지고 거꾸러집니다. 한두 번 넘어지고 거꾸러진 것에 굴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우리가 그렇게 연약할지라도 우리를 완전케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인도하심을 신뢰하며 우리 자신을, 우리의 중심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사사건건 하나님과 씨름하는 존재가 아니라 우리의 중심을 가지고 얍복강의 야곱처럼 씨름하고, 그리고는 끊임없이 다시 일으켜주시는 하나님을 따라서 믿음의 완성, 의의 완성을 이뤄가는 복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오늘도 일어서 있다면 걷게 하시고, 넘어져 있다면 다시 주님을 향하여 거룩하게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